좋은 아침입니다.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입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신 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오늘 말씀 욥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욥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가 내 마음을 괴롭히며 말로 나를 짓부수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너희가 열 번이나 나를 학대하고도 부끄러워 아니하는구나. 비록 내게 허물이 있다 할지라도 그 허물이 내게만 있느냐? 너희가 참으로 나를 향하여 자만하며 내게 수치스러운 행위가 있다고 증언하려면 하려니와 하나님이 나를 억울하게 하시고 자기 그물로 나를 애워 사신 줄을 알아야 할지니라. 내가 폭행을 당한다고 부르짖으나 응답이 없고 도움을 간구하였으나 정의가 없구나. 그가 내 길을 막아 지나가지 못하게 하시고 내 앞길에 어둠을 두셨으며 나의 영광을 거두어 가시며 나의 관모를 머리에서 벗기시고 사면으로 나를 헐으시니 나는 죽었구나. 내 희망을 나무 뽑듯 뽑으시고 나를 향하여 진노하시고 원수같이 보시는구나. 그 군대가 일제히 나와서 길을 도두고 나를 치며 내 장막을 둘러 진을 쳤구나. 나의 형제들이 나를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나를 아는 모든 사람이 내게 낯선 사람이 되었구나. 내 친척은 나를 버렸으며 가까운 친지들은 나를 잊었구나. 내 집에 머물러 사는 자와 내 여종들은 나를 낯선 사람으로 여기니 내가 그들 앞에서 타국 사람이 되었구나. 내가 내 종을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니 내 입으로 그에게 간청하여야 하겠구나. 내 아내도 내 숨결을 싫어하며 내 허리의 자식들도 나를 가련하게 여기는구나. 어린아이들까지도 나를 업신여기고 내가 일어나면 나를 조롱하는구나. 나의 가까운 친구들이 나를 미워하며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돌이켜 나의 원수가 되었구나. 내 피부와 살이 뼈에 붙었고 남은 것은 겨우 잇몸뿐이로구나. 아멘. 좋은 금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하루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한 분 한 분들 은혜 가운데 온전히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욥의 전체 구조를 제가 한번 다시 말씀을 드리면 욥기서는 총 사십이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장, 이 장은 욥이 고난을 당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그리고 실제로 욥이 당한 고난을 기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삼 장부터 삼십칠 장까지는 욥과 욥의 친구들 사이에 대화가 이어져 나오는데, 이 대화의 내용이 가면 갈수록 점점 격화되어지고 정말 친구인지 위로자인지 알 수 없을 정도로 욥을 더 심리적으로 코너에 몰아붙이는 그러한 극한 말들이 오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과의 논쟁에서 아무런 결론이 나지 않을 때 이후에 하나님께서 친히 나타나셔서 욥과 욥의 친구들 사이를 판단하십니다. 그리고 이 욥의 상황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완전히 반전을 일으키는 것으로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오늘 지금 십구 장 말씀은 욥과 욥의 친구들 사이에 이 변론의 한 중간쯤 해당되는 부분인데요. 오늘 우리가 이 욥과 친구들 사이의 대화 내용을 계속해서 묵상해 오면서 오늘 특별히 이 중간쯤 해당되는 이 대화의 내용을 통해 친구라 할지라도 그 대화의 내용 그리고 위로한다고 하는 그 원래 의도와 표현이 말의 어떤 사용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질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먼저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욥은 오늘 지금 큐티의 제목처럼 고난으로 인해서 그의 내적 상처와 그리고 내적 소외감이 점점 더 깊어지고 있습니다. 사람이 육체적 고난 또 경제적 고난보다 더 힘든 것은 바로 관계의 고난입니다. 이 관계에서 오는 내적 상처와 내적 소외감은 그 사람의 존재 자체의 이유를 흔들어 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자신이 살아야 될 이유를 잃어버리기도 하고 인생에 있어서 아무런 행복감 그리고 자신이 살아야, 살아가면서 누려야 할 인간으로서 마땅한 존엄성도 사라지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내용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한 분 한 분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그리고 내적으로 영적으로 민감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가 일상의 삶 가운데 사람들을 대할 때나 또 우리의 말이나 또 곤경에 처한 사람들의 그 심정을 좀 더 깊게 이해할 수 있는 이 아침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 말씀을 보기 전에 우리 어제 말씀 잠시 한번 돌아가서 우리 큐티책 앞에 어제 부분을 한번 보시면 욥기 십팔 장 이십일 절 말씀을 한번 보시죠. 어제 말씀은 빌닷이 지금 욥에게 한 내용입니다. 욥에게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면서 이 욥을 한마디로 규정을 하는데 그 규정을 한 말이 바로 이십일 절에 나옵니다. 참으로 불의한 자의 집은 이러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의 처소도 이러하니라. 지금 빌닷이 욥을 향해서 욥을 지금 어떻게 규정을 했냐 하면 불의한 자라고 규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라고 규정을 했습니다. 오늘 사실 이 말이 얼마나 치명적인 말입니까? 욥에게 욥은 불의한 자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라고 그렇게 친구들이 강한 어조로 얘기할 때 오늘 거기에 대해서 지금 욥이 반박하는 내용입니다. 이때 욥의 마음이 어떠할까? 먼저 욥의 내적 심리적 상태를 표현하는 말씀을 한번 살펴보십시다. 우리 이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내 마음을 괴롭히며, 욥의 친구들의 말은 욥에게 힘을 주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욥의 마음을 괴롭히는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이, 이 말이 마음을 괴롭히는 그 말이 어느 정도였냐 하면 우리 중반절에 한번 보십시오. 말로 나를 짓부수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여러분, 우리가 요즘 폭력이라고 하는 것은 이 현대 문명 사회에 있어서 굉장히 금지되는 부분입니다. 신체적 폭력, 이것은 일반 개인 관계에서는 도저히 일어나지 말아야 될 그러한 영역이죠. 또 우리가 사회에서의 폭력, 이러한 것들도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하지 말아야 될 것이라고 이제 점차 점차 인식들이 바뀌어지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우리들에게 좀 부족한 폭력에 대한 범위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말로 하는 폭력입니다. 여러분, 이 말이 폭력이 될 수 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말은 그냥 끝나는 것이지. 그렇지 않습니다. 말은 어쩌면, 어쩌면 신체적 폭력보다 더한 상처를 상대방에게 입힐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육체적 폭력은 그 사람의 그냥 신체적인 어떤 통증 이런 것들이 지나가면 아무렇지지만 말로 사람들에게 폭력을 가했을 때 그 내적 상처는 어쩌면 평생을 동안 갈 수도 있습니다. 결코 씻을 수 없는 그런 것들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지금 이 친구들이 욥을 향해서 얘기하는 말은 바로 말의 폭력입니다. 그 폭력이 그냥 정도가 경미한 폭력이 아니라 짓부수기를, 한마디로 얘기해서 여기 영어에서는 이게 크러쉬라고 이렇게 생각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완전히 짓이겨버리는 것이죠. 완전히 존재 자체를 사라지게 만드는 그러한 잔인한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앞에서 빌닷의 말, 친구들의 말을 한번 계속 연상해 보십시다. 제가 조금 전에 우리가 보았던 어제 말씀, 친구가 욥에게 와서 어떻게 욥에게 불의한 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을 모르는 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이것이 욥에게 얼마나 심각한 언어 폭력인지를 이 친구들은 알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때 우리가 신앙이 성숙한 사람들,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내적을 점점 점점 변화시켜 갈 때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언어 폭력에서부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훈련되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언어 폭력을 너무나 쉽게 생각하고 또 그리고 하고 나서도 뭐 그쯤이야 라고 말로서 그냥 털어버리는 경우가 있지만, 이것은 전적으로 피해자 입장, 그 말을 받는 사람의 입장을 고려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한 분 한 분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우리의 말이 진정성 있는 말로 사람들을 위로하는 말, 사람들을 세워주는 말, 사람들을 격려하는 그 말로 우리의 인생이 쓰임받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 말이 가시가 돋치고 말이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고 그리고 그 영혼을 짓누를 수 있는 이 폭력적인 언어가 습관이 된 사람, 그리고 그런 언어 행위를 해도 아무렇지도 않게 반복적으로 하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불의한 사람이요, 이 사람이 바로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르지 못한 사람임을 우리는 인식해야 합니다. 자, 뿐만 아닙니다. 우리 삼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욥이 이어서 얘기합니다. 너희가 열 번이나 나를 학대하고도 부끄러워 아니하는구나. 여기서 이 열 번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적인 숫자적인 횟수를 의미하기보다 이 열 번이라는 숫자는 그만큼 그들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온갖 노력을 기울여서 욥을 괴롭혔다라는 그 상징적 의미입니다. 이 친구들의 말은 욥을 학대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들을 계속해서 읽어나갈 때, 아, 어떻게 말을 하면 상대방을 학대하는 말이 될 수 있구나. 그런데 욥의 친구들은 이 욥을 학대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아닙니다. 지금 욥을 그들의 언어 폭력으로 힘들게 하고 있다, 제이의 피해를 주고 있다라는 것을 인식하고 있습니까? 그렇지 못합니다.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깊게 생각해야 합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 안에서 같이 지체들과 이 교제를 하고 해나갈 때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해야 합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여러 가지 부분들에 있어서 항상 내 말이, 나의 표현이, 어쩌면 나의 선한 의도가 상대방에게 어떻게 영향이 미쳐질까. 심리학에 보면 사람을 분류할 때 좀 예민한 성향을 가진 사람을 분류합니다. 여러분, 일반 사람들은 그냥 넘어가는데 예민한 사람들은 조그만한 일에도 굉장히 심각하게 반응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신체적으로 이렇게 예민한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신경으로 예민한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잠을 잘 때도 굉장히 예민한 분이 있어서 잠을 잘 때 옆에서 조금만 어, 이렇게 뭐 바스를 끓이거나 아니면 불이 켜지거나 이러면 잠이 깰 정도로 예민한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여러 가지 환경들을 굉장히 좀 주의를 해서 보살펴 주어야 되죠. 근데 사람들에게 보면 마음이 예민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예민한 사람들의 특징은 과거에 있어서 예민해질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처를 받았거나 그 상처가 깊어져서 트라우마가 되었거나, 그래서 자기가 예민해지지 않으면 <clears throat> 살아갈 수 없는 왜냐하면 내적 상처가 있기 때문에 자기를 지키기 위한 방법으로 마음이 예민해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이 정도는 아무 말도 아닌데, 이 정도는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말인데 라고 생각하는 말이 바로 그 사람에게는 치명적인 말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마치 개구리에게 돌을 던지면 그것은 개구리를 죽이는 것과 같은 그러한 부분이 될 수 있는 것처럼 마음이 예민할 수 있는 부분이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특별히 사람이 마음이 예민해질 때가 언제입니까? 고통당할 때입니다. 고난당할 때입니다. 삶에서 어려울 때입니다. 사람이 자기의 모든 것이 견고하게 갖춰지고 승승장구할 때는 그나마 마음의 여력이 있지만, 특별히 힘든 가운데 있는 사람, 곤경에 처한 사람, 그리고 누가 보아도 아, 참 너무나 안타까운 상황이겠구나, 이런 사람들은 마음이 예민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상황에 있는 사람에게는 더 유의를 해서 더 정말 신경을 써서 한마디 한마디가 그 사람에게 어떻게 받아들여질 수 있을까라는 것들을 생각하면서 이야기해야 합니다. 그런데 친구들에게는 그런 영적 섬세함이 없습니다. 그런 심리적인 민감함이 없습니다. 다르게 얘기하면 그들은 바로 자기들의 의, 자기들의 생각, 그 자기들의 가치관에 편견된 생각을 가지고 진정으로 욥을 생각하고 욥을 사랑하고 욥을 위로하고 욥을 세워주기 원하는 그 사랑의 마음이 부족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런 가운데 이 욥이 친구들을 향해서 또 이렇게 항변합니다. 우리 사 절 이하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비록 내게 허물이 있다 할지라도 그 허물이 내게만 있느냐. 지금 친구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친구들은 정말 옳은 사람, 하나님 앞에서 정의로운 사람, 욥에게 진정 어린 충고를 하는 사람처럼 보이지만 욥에게는 그 허물이 있다고 한다면 당신들은 완벽한 그런 삶을 살았느냐라는 이 질문을 던집니다. 그러면서 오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너희가 참으로 나를 향하여 자만하며, 욥의 친구들의 말은 욥에게 자만으로 비춰집니다. 사실 욥도 그 친구들에 대해서 이전에 아마 속에 갖고 있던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이 욥의 친구들은 지금 이 욥이 당한 고난에 대해서 자만하며, 그리고 욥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무시하면서 계속해서 자기 주장을 펴고 있습니다. 이때 욥이 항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억울하게 하시고 자기 그물로 나를 애워사신 줄을 알아야 할지니라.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하신 일을 온전히 깨닫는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욥이 이런 상황 가운데 그가 처한 몇 가지 부분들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십시다. 우리 먼저 칠 절 말씀인데요.
내가 폭행을 당한다고 부르짖으나 응답이 없고 도움을 간구하였으나 정의가 없구나. 이것이 지금 욥이 겪는 굉장히 깊은 영적인 어려움입니다. 하나님 앞에 간구해도, 하나님 앞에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해도 하나님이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으십니다. 지금은 욥이 이해하고 있지 못합니다. 하지만 나중에 욥이 고백한 유명한 고백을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욥이 이런 고난의 시간들을 다 겪고 난 다음 그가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내가 이전에는 귀로만 들었던 하나님을 내가 눈으로 뵙는다. 이전에 자기가 귀로만 들었던 하나님, 간접적인 하나님, 직접적이지 않는 어떤 역사적으로 내려오는 전통의 하나님이 이제 자신의 고난을 통해 바로 대면하여서 직접적으로 경험하는 하나님, 이러한 신앙의 차원으로 그가 승화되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이런 자리로 끌고 가기 위해 지금 욥에게 침묵하시지만 욥이 모르는 사이에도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이해합니다. 뿐만 아닙니다. 이 욥이 이런 상황 가운데 그의 주변 사람들에 대한 표현을 한번 보십시다. 우리 십삼 절 말씀인데요. 십삼 절 하반절 보십시오. 나를 아는 모든 사람이 내게 낯선 사람이 되었구나. 우리 십사 절 보십시오. 내 친척은 나를 버렸으며 가까운 친지들은 나를 잊었구나. 십오 절에 보면 내 집에 머물러 사는 자와 내 여종들은 나를 낯선 사람으로 여기고 그리고 내가 그들 앞에 타국 사람이 되었다. 심지어는 우리 십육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내가 내 종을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니 내 입으로 그에게 간청하여야 하겠구나. 뿐만 아닙니다. 우리 십칠 절, 우리 십팔 절을 한번 보십시오. 내 아내도 내 숨결을 싫어하며, 십팔 절에 보면 어린 아이들까지도 나를 업신여기고 내가 일어나면 나를 조롱하는구나. 우리 십구 절 말씀입니다. 나의 가까운 친구들이 나를 미워하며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돌이켜 나의 원수가 되었구나. 여러분, 이것이 지금 욥이 겪는 심리적 상황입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 욥이 가지고 있는 내적 깊은 상처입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 설교가 이제 좀 길어지기 때문에 제가 짧게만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께서 이런 과정을 통해 욥에게 깨닫게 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욥에게 하나님께서 영적 원리를 그가 체득하기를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우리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 우리가 위로를 받고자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위로를 받을 수 있지만 인간은 결코 완벽한 위로자가 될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도, 내가 아무리 기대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지만 그럴, 만약에 그런 마음을 갖고 있으면 우리가 염세주의자, 회의주의자로 빠질 수 있지만 우리 신앙의 사람, 믿음의 사람은 우리를 진정으로 위로해 주실 분은 오직 주님이심을, 또한 주님의 손 아래서 우리의 인생이 새로워질 수 있음을, 또한 주님 안에서 우리가 참된 이 세상에서 사람이 줄 수 없는 그러한 격려를 받을 수 있음을 경험하고 깨닫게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훈련시키시는 방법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신앙이 성숙하면 성숙할수록 우리 말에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할 때 좀 민감하게 섬세하게 상대방의 형편을 헤아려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특별히 고난 당하는 자들, 어려움 당하는 자들, 힘든 자들, 오늘 이 욥의 개인적인 얘기들을 들으면서 그 사람의 처한 상황들이 결코 우리 입장에서는 이해할 수 없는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라 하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또 하나, 제가 제일 마지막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현재 우리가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겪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온 천지 만물의 주관자이신 주님 한 분만을 보고 믿음 안에 걸어갈 때 우리는 사람에게 실망하기보다 사람에게 위로자가 되고 격려자가 되고 성숙한 신앙인으로 걸어갈 수 있는 주님의 사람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바라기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한 분 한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 공동체가 영적으로 민감하고 사람들을 세워주고 또한 우리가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사람에게 위로받기보다 하나님의 은혜만을 의지하며 걸어가는 우리 온 성숙된 성도님 한 분 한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욥의 내적 고통과 상처와 아픔을 보며 우리에게 사람을 향할 때 영적 예민함과 그리고 심리적 민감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제대로 된 사랑과 위로할 수 있는 자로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가 인생 가운데 우리 인생의 참된 위로자는 오직 주님이심을 바라보며 주님만을 붙들며 걸어가 우리 인생이 사람에게 상처받고 소외되고 어려운 그 깊은 심리적 수렁에서 벗어나 주님으로 인해 담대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믿음의 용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주은의 교회를 기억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셔서 우리 주은혜 공동체를 통해 우리 온 사랑하는 성도들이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성숙된 자로 한 걸음 한 걸음 전진케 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우리 공동체가 말과 여러 가지 삶의 모습을 통해 사람들을 진정으로 배려하며 격려하며 위로하며 세워주며 그로 인해 이 공동체 안에 지체들과의 교제를 통해 사람들이 치유되고 회복되는 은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가운데 몸이 연약한 자들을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시고, 또 지금 이제 얼마 남지 않는 수험생들, 하나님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유종의 미를 거두게 하여 주옵소서. 돌아오는 주 우리 교회 또 큰 중요한 행사가 있습니다. 위임식, 은퇴식, 임직식, 이 모든 행사 가운데 주님의 크신 은혜를 도하여 주셔서 우리 온 성도들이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해 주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온 성도들이 다시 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이 교회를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거룩한 공동체로 세워나가는데 한 분 한 분들이 귀하게 쓰임받기를 결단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한날 하루 삶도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온전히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기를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